울릉도에서 역사상 첫 음식점 영업정지가 내려졌습니다. 15,000원짜리 삼겹살이 알고 보니 찌개용 앞다리살이었다고요? 유튜버 한 명의 영상이 어떻게 울릉도 전체를 뒤흔들었을까요? 여행 유튜버 꾸준이 지난 7월 19일 공개한 울릉도 여행 영상이 전국을 발칵 뒤집어놨습니다. 울릉도는 원래 이런 곳인가요? 처음 갔는데 많이 당황스럽네요 라는 제목의 영상은 공개 이틀 만에 110만, 사흘 후엔 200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폭발적 반응을 얻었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한 고깃집에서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유튜버가 15,000원짜리 삼겹살을 주문했지만 나온 고기는 지나치게 많은 비계로 구성된 앞다리살이었습니다. 그는 비계가 거의 절반 이상이다. 삼겹살이라 주문했는데 찌개용 고기 같다며 불만을 드러냈고, 이 장면이 울릉도 음식점의 위생과 정직성 논란으로 번졌습니다. 성수기를 맞아 울릉도를 찾은 관광객들과 누리꾼들은 관광객 상대 바가지 씌우기, 지역 이미지 훼손이라며 공분했습니다. 해당 음식점은 방송 인터뷰를 통해 직원 실수로 찌개용 앞다리살을 제공했다고 해명했지만 논란은 수그러들지 않았습니다. 결국 울릉군청이 직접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울릉군은 식품위생법 제44조 제1항 위반을 이유로 해당 음식점에 7월 25일부터 7일간의 영업정지 처분을 내렸습니다. 이는 울릉도 지역 최초의 음식점 영업정지 조치였습니다. 울릉도에는 현재 약 300여 개의 음식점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여름철 성수기에는 하루 평균 5,000명 이상의 관광객이 찾아옵니다. 코로나19 이후 국내 여행 수요가 급증하면서 울릉도 관광객은 지난해보다 20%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음식점 위생 문제는 개별 업소 문제를 넘어 울릉도 관광 전체의 신뢰도에 영향을 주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관광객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비싼 교통비 들여 울릉도까지 갔는데 바가지 씌우기를 당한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특히 섬 지역 특성상 선택권이 제한적인 상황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면 관광객은 속수무책입니다. 남한권 울릉군수는 즉시 공식 사과에 나섰습니다. 그는 관광객과 국민 여러분께 실망을 드려 죄송하다며 사과했고, 음식점과 숙박업소를 대상으로 직접 위생점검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위생 문제를 넘어 울릉도 관광의 신뢰와 직결되는 사안이라며 강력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울릉군은 8월 말까지 모든 일반 음식점, 휴게 음식점, 숙박업소를 대상으로 정기 및 불시위생 점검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점검 항목에는 식재료 관리, 위생 상태, 가격 표시, 조리시설 청결도가 포함되며 위반 시 행정처분과 공개조치를 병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건의 의미는 특별합니다. 지역 관광지 음식 바가지 논란이 단순한 여론 비난에 그치지 않고 실제 행정조치로 이어진 보기 드문 사례입니다.
제주, 여수 등 주요 관광지에서는 연간 10건 이상의 영업정지 사례가 나오지만 울릉도에서는 이번이 첫 번째였습니다. 이는 울릉도가 그간 위생 문제에 비교적 무관심했거나 행정기관의 관리 감독이 미흡했음을 보여줍니다. 지역 경제의 상당 부분이 관광에 의존하는 울릉도에서 이번 사건은 관광산업 전반의 위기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의 본질은 관광지 서비스의 투명성과 공정성입니다. 유튜버 한 명의 영상이 지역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은 디지털 시대 관광산업의 새로운 현실을 보여줍니다. 울릉군이 일회성 단속이 아닌 지속 가능한 관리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을지가 진짜 시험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댓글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